생방송 뱅크.
뮤직 네, 일훈 씨, 제가 오늘 뮤직뱅크 대기실 MC 처음으로 맡잖아요.
네, 맞아요.
네, 그래서 오늘 특별히 제 여자친구를 공개하러 갑니다.
은광 씨 괜찮겠어요?
네, 아 때가 된 것 같습니다. 네, 저희 팬 여러분들은 이해해 주실 거라 믿습니다. 자, 그럼 공개하겠습니다.
짠! 둘, 셋. 안녕하세요, 여자친구입니다.
아, 은광 씨 뭐예요? 아, 이분들은 오늘 뮤직뱅크를 통해 아, 합데뷔 무대를 갖는 여자친구분들이잖아요.
아, 그러니까 맞잖아요, 여자친구. 네, 한 번 들으면 절대 잊을 수 없는 팀명일 것 같아요. 네, 여자친구 어떤 의미를 담고 있나요?
네, 저희 여자친구는요, 좋은 친구처럼 대중분들께 좋은 음악을 같이 함께 하고 싶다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아, 그렇다면 팀명처럼 독특한 타이틀 제목 유리구슬은 어떤 노래인지도 좀 소개 좀 해주시겠어요?
네, 저희 타이틀곡은요, 유리구슬처럼 연약해 보이지만 절대 깨지지 않고 사랑하는 사람과 함께하는 세상을 밝게 비춰나가겠다는 소녀들의 순수한 마음을 담은 곡입니다.
아우, 이뻐 이뻐. 네, 아우 좋은 팀명에 좋은 노래. 여기다가 강력한 포인트 안무까지 있다면 완벽할 것 같은데 혹시 준비하신 안무 있나요?
네, 저희의 포인트 안무는 유리구슬을 만드는 춤인데요. 바로 보여드리겠습니다. 둘, 셋. 투명한 유리구슬처럼 보이지만 그렇게 쉽게 깨지진 않을 거야.
어, 정말 귀엽고 깜찍한 것 같아요.
네, 네, 그럼 잠시 후 상큼함이 팡팡 터지는 여자친구의 데뷔 무대가 이어지니까요.
조금만 기다.